안녕하세요, 뉴욕걸즈입니다. 오늘은 블랙프라이데이가 끝났어도 아직 세일하고 있는 사이트 다섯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아직 최대 팔십 퍼센트 세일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 블랙프라이데이를 놓치셨더라도 국내보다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사이트와 제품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센스입니다. 센스에서는 현재 최대 육십 퍼센트 세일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. 블프 때 정말 많이 구매하셨던 아미 제품을 보면 국내에서는 이십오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반면 직구로 구매할 경우 백사십오 불, 한화로 약 십칠만 원, 무려 약 구만 원 가까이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네요. 그 다음으로 많이 구매하셨던 아미 스몰로고 맨투맨을 보면 국내에서 구매할 경우 삼십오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반면 직구로 구매할 경우 백팔십육 불, 한화로 약 이십일만 구천 원으로 무려 십삼만 원가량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네요. 이렇게 아직 센스에서는 최대 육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 아미 외에도 정말 다양한 브랜드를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 꼭 둘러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센스 미국 공홈 직구 방법은 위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메이시스입니다. 메이시스 또한 기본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세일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미국의 유명한 쇼핑몰답게 오천사백 개 이상의 제품을 할인하고 있다고 합니다. 블프 때 정말 많이 구매하셨던 폴로 제품을 보면 쿼터 집 풀오버가 국내에서 구매할 경우 십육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반면 직구로 구매할 경우 오십구 점 구구 불, 한화로 약 칠만 원으로 무려 구만 원 가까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답니다. 또 다른 폴로 제품을 보면 국내에선 십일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반면 직구로 구매할 경우 이십사 점 구구 불, 한화 약 삼만 원으로 무려 팔만 원 이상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네요. 이렇게 메이시스에서는 폴로 외에도 오천사백 개 이상의 제품들을 최대 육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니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블루밍데일즈입니다. 블루밍데일즈도 미국의 최대 쇼핑몰답게 최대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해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십이월 십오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서둘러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블루밍데일즈 또한 메이시스처럼 이번 블프 때 폴로 제품을 정말 많이 구매하셨는데요. 무려 오백 개 이상의 제품을 세일하고 있다고 해요. 폴로 후드 제품을 국내에서 구매할 경우 이십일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반면 직구로 구매할 경우 팔십이 점 오 불, 한화로 약 구만 칠천 원, 무려 십이만 원 이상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네요. 또한 폴로 맨투맨을 국내에서 구매할 경우 십오만 팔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반면 직구로 구매할 경우 칠십삼 점 팔팔 불, 한화로 약 팔만 칠천 원으로 무려 칠만 원 이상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답니다. 이렇게 폴로 제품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으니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조마샵입니다. 조마샵에서는 최대 팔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조마샵에서 이번 블프 때 가장 많이 구매하셨던 브랜드는 바로 버버리가 아닐까 하는데요. 그중 스카프 제품들이 인기가 많았다고 해요. 버버리 스카프를 국내에서는 삼십일만 삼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반면 직구로 구매할 경우 백팔십팔 점 팔팔 불, 한화로 약 이십이만 원으로 무려 십만 원가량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답니다. 이렇게 스카프 외에도 정말 많은 버버리 제품을 최대 팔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으니까요. 꼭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
조마샵 직구 방법은 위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타미입니다. 블랙프라이데이가 끝난 지금 상황에서도 현재 타미는 백 불 이상 구매 시 사십 퍼센트 할인과 미국 내 무료 배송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리버서블 bomber 자켓을 국내에서 구매할 경우 삼십칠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반면 직구로 구매할 경우 백삼십칠 점 사 불, 한화로 약 십육만 원, 무려 이십일만 원가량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셰르파 자켓을 국내에서 구매할 경우 이십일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반면 직구로 구매할 경우 팔십삼 점 구구 불, 한화로 약 구만 원으로 무려 십일만 원가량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네요. 이렇게 아직 타미에서는 백 불 이상 구매 시 사십 퍼센트 할인과 미국 내 무료 배송을 진행하고 있으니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타미 직구 방법은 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블프를 놓쳤더라도 아직 쇼핑하기 좋은 사이트 다섯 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무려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할인하고 있는 사이트도 있으니 이벤트가 끝나기 전 빠르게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의류와 신발은 뉴저지로 주문을 해주시면 빠른 배송과 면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며 의류와 신발 제외의 모든 제품은 오레곤으로 주문을 해주시면 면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답니다. 또한 뉴욕걸즈 첫 회원가입자에 한하여 추천인을 입력하면 쿠폰 세 장을 지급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. 회원가입하실 때 추천인을 잘 입력해주셔서 합리적인 직구하시기 바랄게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